안녕하세요. 전주 사는 자동차 바보 나정열입니다. 아, 지금 여섯 시가 넘으니까 아, 좀 어두워지고, 네, 바람이 좀 부네요. 어, 오늘 제가 안내해드릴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 이월 등록한 더뉴 k5 이 점 영 럭셔리입니다. 네, 흰색이고요. 네, 팔만 킬로미터 탔습니다. 어, 단순 교환 두 군데 있고요. 무사고예요. 단순 교환이 있고, 네, 흰색이고, 어, 문콕도 없습니다. 어, 좀 깨끗하고 이 정도면, 어, 훌륭합니다. 차상 차외관, 어, 타이어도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렇게 남아 있어요. 네. 실내 보여드릴게요. 예, 스마트키, 럭셔리 등급부터 스마트키 들어가죠. 스마트키 두 개 있습니다. 음, 접이식 사이드미러 있고요. 어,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습니다. 네, 가죽 시트, 예, 시트 상태, 쿠션, 어, 다 좋습니다. 다 좋고요. 예, 동성성 에어백 들어가 있고, 네, 버튼 시동키 있습니다. 버, 버튼 시동키 있고요. 네, 에이비에스, 티씨에스 타이어 공기압 장치 들어가 있고요. 네, 시동 걸어보면 핸들 리모컨, 예, 크루즈 컨트롤 들어있습니다. 예, 오토 에어컨 들어있죠. 오토 에어컨, 오토 듀얼 에어컨 들어있습니다. 아, 내비 정품 들어있습니다. 내비 정품 들어있네요. 예, 후방, 예, 아, 선명하고 좋네요. 예, 열선은 전, 앞열, 일열, 예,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예, 보시면, 예, 스마트키 있습니다. 예, 조수석도, 예, 컨디션 좋습니다. 시트 좋고요. 네, 뒷좌석도, 예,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밤이라 좀 어두운데요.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 좋죠. 트렁크도 깨끗하고 좋네요. 네, 깨끗하죠. 어, 이 차는 이제 팔만 킬로 타가지고, 네, 뭐, 엔진, 미션, 뭐, 브레이크나 이런 거 성능 다 좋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하체 누유, 뭐, 부식 뭐 하나도 물론 없고요. 어, 지금 전시 해놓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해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 차 지금 전시장에 전시해 놨습니다. 이 차에 대해서 어, 궁금하신 점이나 뭐 타, 사고 파실 때 궁금하신 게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어, 전주 사는 자동차 바보 나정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